천육 번에 보면 두 구가 만날 때 생기는 원을 포함하는 평면을 알파라고 하자. 자, 그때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어, 평면 알파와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렇게 생긴 문제가 나왔네요. 근데 이거 내가 지난 시간에 이거 설명한 방법이 있었어요. 그치? 무슨 얘기 했었냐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빼서 구한다고 했지. 두 방정식을. 나 혼자 얘기하는 것 같은데? 들리니? 그치? 그럼 이번에는 두 구가 만나서 생기는 평면도 어, 두 구의 방정식을 빼서 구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한 거냐면 지금 봐봐. 정리를 다시 해볼게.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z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지. 이거를 바꿔서 쓰는 거야. 정리를 다시 해서 쓰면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마이너스 이제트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이렇게 하나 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정식은 뭐라고 써있냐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써있는데 얘도 정리하면 x제곱 y제곱 그 다음에 z의 제곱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가 마이너스 이와이죠. 마이너스 이와이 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제트죠. 마이너스 사제트 그냥 쓰고요. 얘 일이고 일이니까 사라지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사만 나와요. 얘가 영이다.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라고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얘네들을 그냥 어떻게 하는 거야? 만약에 만약에 얘네 둘이 서로 만나서 생기는 그 평면 혹은 그 원을 그 원을 포함하는 구를 구해라 라고 하면은 플러스 k라고 써서 더하면 돼. 근데 얘네 둘의 어, 교면이라고 할게요. 교면. 그러니까 예, 겹쳐지는 원을 포함하는 평면을 구하세요라고 하면은 그냥 둘이 서로 빼면 됩니다. 그럼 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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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죠? 그러면 얼마가 남냐면 뺐으니까 일단 얘는 이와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는 얘에서 빼니까 플러스 이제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서 사를 빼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고요. 이게 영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치? 그럼 이거 방정식이 뭐라고 써진 거냐면 이와이 플러스 이제트는 칠이다. 이렇게 생긴 평면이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얘 법선 벡터는 얼마예요? 영, 이, 이라고 써도 되고 영, 일, 일이라고 써도 되죠. 이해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자, 이렇게 생긴 법선 벡터가 나옵니다. 이해돼요? 그러면 두 번째. 자, 두 번째 내용 읽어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엑스와이 평면이에요. 그치? 그럼 얘들아, 엑스와이 평면이 법선 벡터는 어떻게 되겠어요? 엑스와이 평면의 법선 벡터 생각해요. 얼마야?
엑스와이 평면이야. 엑스와이 평면이니까 법선 벡터는 Z축이랑 똑같겠지. 그러니까 걔는 어떻게 생겼겠어요? 두 번째 법선 벡터는 영, 영, 일과 똑같겠죠. 그치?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두 평면, 이렇게 생긴 법선 벡터를 갖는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래. 그럼 그냥 법선 벡터 가지고 내적 이용해가지고 평면 크기 구하면 되죠. 그쵸? 아니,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하면 되죠. 코사인 세타는, 자, 그럼 얘는 크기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루트 이가 되고, 얘는 크기가 얼마냐면 일이다. 루트 일이다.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내적하면 얼마 나오냐면 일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루트 이분의 일 나왔죠. 자, 여기는 세타는 얼마라고? 사분의 파이다. 이렇게 계산하면 답입니다. 이해돼요? 됐죠? 그래서 나는 이 방법이 교과서에는 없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방법 응용해서 이것까지는 그래도 알았으면 좋겠어요. 알겠지? 이게 좀 더 알고 있으면 편하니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이만큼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자, 거꾸로 가봅시다. 내가 근데 지난 시간에 천삼 번은 풀었던 것 같고, 그치? 천삼 번에 있는 얘기들은 풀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다른 문제 중에서 천이 번이 있는데 이거 풀어줘요? 천이 번. 비슷하긴 한데, 그치? 풀어요, 말아요? 해볼까요? 자, 천이 번. <clears throat> 천이 번은 뭐라고 써있냐면 좌표 공간이 있는데, 자, 좌표 공간에 처음에는 어떻게 생겼냐면 직선이, 직선이 이분의 x예요. 그 다음에 는, 자, 헷갈리니까 일분의 y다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일분의 z 플러스 삼이다. 자, 이렇게 생긴 직선이 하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평면이 하나 있는데, 평면, 알파 평면. 알파 평면은 방정식이 x 플러스 삼 와이, 그 다음에 더하기 z는 구. 자, 이렇게 생긴 알파 평면이 있는데 걔네들의 교점을 A라고 하래요. 일단 교점을 A라고 하라고 했으니까 A를 구하러 갑시다. 알겠죠? A를 구하러 가고 싶어. 얘랑 얘의 교점이야. 그럼 어떻게 놓으라고요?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얘를 뭐라고 놓고, 일단 t라고 놓고, 그럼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은 이티, t, 티 마이너스 삼이라고 될 건데, 그러면 이렇게 생긴 직선 위에 있는 한 점이 이 평면 위에 있다는 얘기니까 얘를 대입해서 등식이 성립할 거예요. 그치? 그러면 대입하면 뭐라고 나오냐면 이티 플러스 삼티 플러스 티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오고 얘가 구죠? 그러면 이게 뭐라고 나오냐면 육 티라고 나오고 얘가 십이라고 나오니까 t값은 얼마고? 이고. 그러면 여기에서 A라는 점인데 이게 A라는 점은 누가 되는 거냐면, 아, 이렇게 써야죠. A라는 점은 누가 되는 거냐면 사, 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생긴 게 A라는 점이 되는 게 맞죠. 자, 일단 구하라는 거는 구했어요. 자, 이렇게 하나씩 구해서 가고, 그 다음에 중심이요. 마이너스 일, 아니요. 일, 마이너스 일, 영이고요. 그 다음에 A를 지나는 구라고 돼 있어요. 그치? A를 지나는 구가 평면 알파하고 만날 때 생기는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게 문제예요. 자, 봐봐. 이 A라는 점은 누구 위에 있어요? 알파 평면 위에 있어요. 이미. 이해됐죠? 자, 그러면 봐봐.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야. 일단 알파 평면이 이렇게 생겼어. 이 알파 평면 위에 A라는 점이 있었고 구라는 애는 이렇게 있었어. 중심이. 그럼 이 구의 중심은 얼마가 되냐면 지금 일, 마이너스 일, 영이다. 이렇게 됐겠지. 그치? 이렇게 돼 있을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구가 이렇게 지날 건데 구가 이렇게 지날 건데 그러면 만나는 평면은 이렇게 구랑 만나게 평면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원의 넓이를 구하여라가 문제인 거야. 이해돼요? 여기, 아, 미안해요. 둘레를 구하여라. 이게 문제인 거야. 이 원에. 그러면 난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길이가 누구냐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반지름이겠죠. 그치? 여기 있는 구의 반지름을 알아야 돼. 그럼 이 구의 반지름은 너무 쉬워. A하고 여기 있는 구의 중심하고의 거리 구하면 돼. 그럼 그 거리는 얼마가 될 거냐면 사에서 일 빼서 제곱하니까 구고요. 그 다음에 이에서 마이너스 일 또 구고요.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일이니까 루트 십구라고 나옵니다. 됐죠? 반지름이 루트 십구 좀 이상하네. 아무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에서부터 구의 중심에서부터 요 평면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으며 이해돼요? 됐죠? 그러면 내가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반지름 길이 구할 수 있죠. 그러면 평면에서부터 일, 마이너스 일, 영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될 거냐면 자, 방정식 풀면 아니 이거 공식 쓰면 되죠. 공식은 어떻게 될 거냐면 루트 여기는 일이고 구고 일이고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영하고 대입하면 되니까 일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영이고 구예요. 자, 그래서 이거 절대값이다 이렇게 쓰면 답이야. 그러면 얘는 얼마 나올 거냐면 루트 십일분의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는 거리가 얼마냐면 십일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루트 십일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게 맞냐면 십구에서 십일 빼면 팔이잖아? 그러니까 이 루트 이라고 나오는 게 반지름이죠. 그럼 이 루트 이라고 반지름이 나왔어요. 그러면 원의 둘레의 길이는 얼마가 나오는 게 맞으니까 이 파이 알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사 루트 이 얼마? 파이. 이렇게 나오는 게 둘레의 길이죠. 돼요, 이해? 어, 이렇게 구하면 돼. 됐죠? 이해되세요?
네.
그냥 천천히 하나씩 따라가면 되겠지, 그치? 자, 이런 식으로 구하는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앞으로 가보죠. 조금 더 앞으로 가보면 구백구십일 번인데 이건 내가 풀어준 적은 없어요. 그치? 풀어볼게요. 이것도. 이것도 풀어줄게.
이렇게 푸니까 또 생소하네. 앞으로 가면서 뒤에서 앞으로. 어려워요? 괜찮죠? 어려워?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따져가면서 풀면 돼. 이거는 그거 연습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막 정보를 쏟아낼 테니까 네가 하나씩 찾아가지고 무슨 얘기인지 다 점 찾고, 그 다음에 다시 어 이게 어떤 상황인지 찾아서 여기 원 둘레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생각해보고, 평면하고 만난다고 했는데 A도 평면 위에 있잖아. 그치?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씩 조건 따져서 이 그림 꼭 나와야 돼. 예, 그림 그려서 문제 풀어봐라. 뭐 이런 얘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봐봐. 다른 문제. 두 평면이 있어요. 근데 걔네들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평면의 방정식을 이렇게 쓰래요. 그랬을 때 A랑 B랑 C랑 얼마 있는지 구하세요. 이게 문제입니다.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어쩌라는 걸까요? 이거 지금 나한테 어쩌라는 걸까요? 봐봐요. <clears throat> 봐봐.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단 첫 번째 평면이 알파라고 할게요. 알파라는 평면이 어떻게 나왔냐면 x 더하기 삼 와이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제트고 플러스 이고 얘가 영이에요. 베타라는 평면이 있어요. 베타라는 평면은 어떻게 생겼냐면 삼 엑스고 마이너스 삼 와이고 마이너스 플러스죠. 플러스 z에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이렇게 생긴 평면이 있어요. 이 얘네 둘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평면이라고 돼 있지. 그치? 그럼 봐봐라. 이렇게 만들라는 거 아니냐? 여기 알파 평면이 이렇게 직선처럼 보이게 바라봤다라고 치자. 그쵸? 그러면 베타라는 평면은 이렇게 보이게 한번 봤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얘가 교점이 아니라 교선이 지금 점처럼 보이는 위치에 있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벡터가, 법선 벡터가 얼마냐면 일, 삼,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생겼을 것이고, 자, 그냥 알고 있는 정보를 쓰는 거야. 자, 이렇게 생겼을 건데 요 법선 벡터는 뭐라고 써지냐면 삼, 마이너스 삼, 일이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치? 자, 근데 지금 얘네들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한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라는 거냐면 지금 내가 만들고 싶은 평면은 이렇게 생긴 평면을 구하고 싶은 거야. 돼요, 이해? 이렇게 생긴 평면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치? 그럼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냐면 봐봐요. 이 평면은 내가 뭔지 모르니까 거기에서 평면 이름을 뭐라고 해줬냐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씨제트는 플러스 d는 야 영이다. 자, 거기 문제를 보면 아, 마이너스 삼이라고 써있죠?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이렇게 생긴 평면이라고 일단 얘기를 하나 해둔 거야. 그치? 그러면 나는 이 평면 위에 있는 어떤 점이 하나 있을 건데 그 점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이 점에서 여기 있는 평면까지의 거리하고 여기에서부터 평면까지의 거리가 항상 똑같을 수밖에는 없어요. 그런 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런 점들을 죄다 찾는 거니까 이 점을 갖다가 엑스, 와이, 제트라고 그냥 놓으면 이해돼요? 자치방정식으로 구하겠다고.
그러면 여기에서 무슨 내용이 되는 거냐면 이런 내용이 되는 건데 <clears throat> 좀 헷갈리니까 피큐알이라고 할까? 내가 찾고 있는 점이 P하고 Q하고 R이다 이렇게 놓을게요. 일단 그럼 피큐알이라고 놓으면 이 피큐알에서요 알파까지 평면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나오냐면 일하고 구하고 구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피큐알을 대입하니까 P 플러스 삼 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삼 알 마이너스 플러스네요. 일이다. 자, 이렇게 똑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여기 있는 점에서 여기 있는 베타 평면까지의 거리는 또 얼마가 되냐면 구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플러스네요. 플러스 구가 나오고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 피큐알 대입하니까 삼 피 마이너스 삼 큐에 그 다음에 플러스 R이죠. R 마이너스 이인데 이렇게 절대값이 서로 같다라고 나와요. 이해되셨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쵸? 이렇게가 둘이 서로 같다라고 나옵니다. 됐죠? 그러면 이렇게 둘이 서로 같으니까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P 플러스 삼 큐 마이너스 삼 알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삼 피 마이너스 삼 큐 플러스 R 마이너스 이랑 서로 같다. 이렇게 생긴 상황이 하나가 있죠. 그치? 정리해서 다시 쓰면 어 잠시만요. 이렇게 생긴 상황이 있는데 그럼 얘는 정리하면 뭐라고 나올 거냐면 이거 넘어올게요. 그러면 얘가 이 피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육 큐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가면 플러스 사 알이라고 나오고 마이너스 삼이 영이다. 자, 는 삼이다라고 쓸까요? 자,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 하나가 나오죠. 그치? 됐어요? 에이, 문제를 좀 이쁘게 못 썼다. 봐봐. <clears throat> 이게 끝난 거야. 이게 답이야. 이게 마이너스 삼은 영이잖아. 얘가 답이야. 여기 있는 P랑 Q랑 R이 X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X라고 쓸 거야. 그냥 얘가 X고 얘가 Y고 그 다음에 얘가 Z야. 이해돼요? 이런 점이니까. 그냥 이게 답이에요. 이거 말고 두 번째로 나올 수 있는 답은 누가 있는 거냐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가 한쪽에 붙는 거야. 삼 큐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알 플러스 이인데 얘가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 뭐 붙여도 똑같을 수 있잖아. 삼 피 그 다음에 플러스 삼 큐 마이너스 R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을 하면 이거 이게 다 넘겨서 계산하면 사 피가 되고 삼 큐 삼 큐 지워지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알이고 그 다음에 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건데, 아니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사 피니까 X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제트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생긴 직선이야. 평면이야. 그럼 이게 왜 두 개가 나오느냐? 하나는 얘야. 하나는 얘야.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인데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이렇게 생긴 평면도 있을 수가 있어.
이해돼요? 그래서 평면이 항상 두 개야. 같은 거리에 있는 평면이. 근데 그 중에서 마이너스 삼이 들어있는 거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얘가 답이에요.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 이 평면이 답이에요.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래서 이렇게 찾으라는 문제예요. 자, 이렇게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를 만족하는 모든 x, y를 찾는 방법으로도 풀, 풀 수가 있죠. 얘가 x, y, z라고 놓으면 된다고 그냥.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앞으로 또 가볼게요. 앞으로 또 가보시면 내가 지난번에 구백팔십육 번 풀지 않았어요? 기억이 안 나.
안 풀었어.
안 풀었어요? 예, 그럼 이거 풀어줘요? 자, 이것도 한번 안 풀어도 돼요? 안 풀어도 된대요. 지원이가 숙제를 해왔기 때문에 안 풀어도 된다면 안 풉니다. 자, 구백팔십삼 번도 안 풀어도 되죠?
몇 번이요?
구백팔십삼 번.
푸셨어.
네, 그쵸. 이건 내가 풀었으니까 안 풀어도 되죠. 그치? 그 다음에 다시 좀 앞으로 가서 구백칠십구 번은요? 이것도 푼 것 같은데 내가, 그치?
아, 안 풀었어.
안 풀어줬어요? 이거 풀어줘야 돼요 그러면?
아니요.
아, 안 풀어도 된대요. 얘들아 큰일 났다. 지원이가 기백을 잘해. <laughs> 어, 큰일 났다. 예, 니네들 질문할 수가 없네요. 자, 또.
좀 이따 화장실 갈래요.
어, 왜 그래요 갑자기? 예. 자, 그럼 혹시 질문할 거 있어요? 갔다 와요. 예.
전 없어요.
네, 없대요. 예. 끝났대요. 예, 나는 기백 다 하는데 너네 모르니? 뭐 이런 건데 지금. 예. 나 안 풀어도 돼요 그러면? 끝? 끝? 불안하니까 뭐 구백칠십구 번 같은 거 하나 풀어줄까?
네.
<laughs> 예. 예. 내 뭔가 내가 구월에서 푸는 느낌인데? 자, 야 이거 풀었던 거 같은데요? 아닌가? 기억이 안 난다. 자, 그냥 이쯤에서 끝냅시다. 알겠죠? 예, 이거 어차피 나중에 또 진짜 해야 돼요. 예, 엄청 열심히 해야 돼서 이거는 조금 잠깐, 예, 여기서 멈추고요. 그 다음에 잠깐 기다려. 어, 얘들아, 이거 프린트를 내가 조금 해왔는데 이게 숙제시키려고 이게 분리가 됐어, 내용이. 앞에 일, 이, 삼, 사 번이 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저 주세요.
예.
좋겠어요.
숙제를 열심히 해온 지원이를 제대로 된 거 주고 니네는 숙제를 안 해왔으니까 분리된 걸 받으세요. 자, <laughs> <laughs> 예.
붙여주세요.
네? 싫어요. 자, 아, 이따 내가 다시 붙여줄게요.
이거 다 숙제예요?
예?
다 숙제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맞나?
네, 에이, 에이.
<laughs> 잘 모르겠네. 어, 예. 마라톤 하나 더 사죠. 자, 이거는 기하벡터고요. 이제부터 기출문제를 풉니다.
다 숙제.
예. 그리고 이 차 곡선을 다 줄까 하다가 다 줄까요, 그냥? 이 차 곡선 문제가 총 백사십팔 문제가 있어요. 백사십팔 문제가 있고, 얘네들이 설정한 게 내가 오늘 숙제를 어디까지 낼까 체크는 해놨는데 어디까지냐면 사십사 번까지 써놨는데 이거 좀 많네요. 그지? 예, 이거 좀 많으니까 우리 첫날이니까 한 이십 번까지만 합시다.
네.
알겠죠? 그럼 부담 없이 그냥 가뿐하게 어, 풀 수 있을 거예요.
이십 번이요?
네, 십구 번까지 할까요, 그냥?
네.
예, 십구 번까지만 합시다. 알겠죠? 십구 번까지만 숙제인데 이 차 곡선에서 이제 어, 첫 번째는 포물선 얘기거든요. 포물선. <laughs> 언제 배웠는지 처음 보는 것 같죠, 그치? 자, 포물선이에요, 포물선. 자, 봐봐요. 다 봐봐. <clears throat> 이거 엄청 많을걸요, 성질? 다 쓰기 시작하면 나는 몰라. 나 이거 뭐 전공을 한 사람도 아니고 나는 니네가 아는 수준밖에는 몰라. 교과서에 있는 거밖에는 몰라요. 근데 그냥 내가 혼자 심심해서 이렇게 그려놓고 에이비씨디 써가지고 뭐 좀 만들어 본 적이 있거든요. 학교에서 선생님들도 다 좀 푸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예, 막 특이하게 푸시는 분들도 있고 있을 건데 내가 한번 혼자 만들어 봤더니 막 성질들이 막 써져. 막 조화서열 관련된 얘기도 나오고 그래요. 근데 하나도 안 쓰여요.
음.
실제로 내가 수능 문제 풀 때 그거 쓰이냐? 안 씁니다. 안 써요. 알겠지? 전혀. 네버 하나도 필요 없어. 그냥 딱 두 가지만 잘 할 줄 알면 돼요. 이 차 곡선 전체가 다 그래. 알겠지? 근데 문제는 그걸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게 목적이야. 아까 내가 오늘 계속 이 얘기밖에 안 해. 니네들이 스스로 생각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정말 기본적인 교과서에 있는 개념으로 문제가 다 풀리거든. 모든 문제가 수능 문제는. 그거를 잘 이용해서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게 지금부터 오늘부터 계속 예, 수능 보, 보기 전날까지 해야 되는 일이야. 이해돼요? 됐죠? 그러니까 이상한 거 막 쓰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로 교과서에 나오는 개념으로만 문제를 풀어보라고. 알겠죠? 그 대신 어떻게 풀지 계속 네가 곰곰이 네가 해결하는 능력은 네가 키워야 돼. 근데 이제 그런 거를 같이 연습을 해보자 이런 얘기고. 그러면 포물선이야. 포물선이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내용은 자, 일단 기하벡터니까 이거는 확실해요. 뭐냐면 그림으로만 풀리는 문제가 있을까? 없을걸? 아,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거의 없어. 알겠죠? 그 다음에 식으로만 풀리는 문제가 있을까? 있어. 분명히 있거든? 근데 거의 없어. 알겠죠? 그리고 그렇게 풀린다 하더라도 뭔가 그림이 머릿속에 좀 상상이 돼야 어, 쉽게 풀려. 그러니까 두 개가 같이 병행돼서 가야 돼. 뭐 퍼센트 이런 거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냥 잘 할 줄 알면 되는데 그거 두 개를 잘 병행해서 할 줄 알면 되는데 내 말 들리죠?
네.
그러면 여기에서 방정식을 이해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
그림으로 옮길 수도 있어야 되고 그림을 식으로도 쓸 줄 알아야 된다. 이 얘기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포물선이라는 게 어떤 도형이냐? 점이 있어야 돼. 그치? 자, 이게 정이야. 자, 이 점을 보고 초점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직선이 하나 나와. 이 직선은 이름이 뭐냐면 준선이야. 다 알고 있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포물선이라는 도형을 그릴 건데 어떻게 그리기로 했었지? 정의야. 이게 뭐요? 초점에서부터의 거리와 그 점에서 다시 준선까지의 거리가 어떤 거야? 같은 것만 찾는 거지. 그럼 그 중에서 제일 쉬운 점이 누구야? 여기 바로 보이는 요 점이야. 그치? 초점과 준, 준선의 중점 정도라고 합시다. 그쵸? 이 점을 그리고 이름을 뭐라고 부르죠? 어, 꼭지점이라고 부르죠. 그럼 포물선은 대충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나와. 근데 여기 있는 점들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 게 특징이야. 이해됐죠? 무슨 얘기지? 그러니까 포물선의 정의라고 하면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풀 때 이게 계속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됐지? 무슨 얘기인지? 문제 풀 때 이게 계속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이제 우리가 배우는 게 그냥 도형이 아니라, 그럼 좌표 평면 안 써도 되잖아. 그냥 종이에 그리지. 이해돼요? 근데 좌표 평면에 그렸다는 얘기는 이거를 방정식으로도 표현해보고 싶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얘를 방정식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여기 있는 점들의 좌표에 좀 설정을 해줬어. 맨 처음에 이렇게 가는 거지. 얘를 피 영이라고 놨어. 그럼 여기는 꼭지점에서부터 준선까지의 거리가 다 똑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p가 될 거야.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점, 뭐 예를 들면 P라는 점을 찍어놓고 여기에서 자체의 방정식을 구해서 계산을 해봤더니 어떻게 나오냐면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나오더라. 이 얘기야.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에서 알아볼 수 있어야 되는데 뭘 알아볼 수 있어야 되냐면 요거 P라는 점이 하는 일이야. 그치? P라는 점이 하는 일은 그냥 이렇게 쉽게 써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기 어, 초점의 좌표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어, 꼭지점에서 그 다음에 준선까지 가는 방향과 그 다음에 크기를 얘기를 해줍니다. 이해돼요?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가세요. 그럼 뭐가 있을 거야? 꼭지점에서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가세요. 그럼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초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요식도 해석이 되는 거야. 그럼 만약에 방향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걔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X의 제곱은 사 피 뭐라고? Y라고 써있을 거야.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가세요? P라고 써있는 만큼 가보세요. 그럼 뭐가 있어요? 초점이 있다는 얘기야. 어디에서 출발해서? 꼭지점에서 출발해서. 이해돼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식만 알고 있으면 이거 포물선 내용 끝입니다. 이게 다예요. 뭐 물론 평행이동도 해야 돼. 평행이동도 해야 되기 때문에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생겼겠지.
나온 적은 뭐 별로 많진 않아요. 그치? 평행이동한 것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 얘 같은 경우에도 x 마이너스 m이고요. 제곱이고 그 다음에 사 피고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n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이게 다야. 아무런 내용이 없어요. 이름 알고 그 다음에 요식을 해석해서 포물선 그릴 줄 알고 포물선이 그려져 있을 때 식을 세울 줄 알고. 근데 반대로 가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 않아. 식을 주면 이 식을 보고 포물선에 있는 중요한 점 포인트를 찍을 수만 있으면 돼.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많이 물어보는 게 이제 초점이라는 점이 재밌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에서 많이 물어보는 거는 뭐냐면 여기가 초점이라고 했을 때 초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 것밖에는 없어. 그럼 여기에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데 여기서 막 만들어 보면 사다리꼴 가지고 막 만들면 좋아서라고 하는데 그거 몰라도 되고, 그럼 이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푸냐? 준선 그려. 그 다음 표시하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라고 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야? A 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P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P잖아. 이렇게 하나 또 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점에서부터 여기 있는 점까지는 모르겠으면 B라고 놔. 그럼 여기도 B잖아. 그럼 여기서 핵심적인 그림은 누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자른 그림이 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 무슨 삼각형이 생겨? 직각삼각형이 생긴다는 게 특징이야. 그리고 여기 있는 선분의 길이가 뭐라고 나오니까 B 마이너스 A라고 나오잖아. 이해돼요? 그럼 여기도 수직이니까 그 다음에 뭐가 생기는 거야? 여기는 얼마니까 이 피 마이너스 A잖아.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이러면서 어, 비례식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고 아니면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도 문제 풀 수 있어. 이렇게 접근하는 게 어, 그냥 어느 정도의 원칙인 것 같아요. 됐어요? 근데 항상 뭐예요? 정의에 입각해서 문제를 풀면 돼. 정의는 뭐야? 모든 점에서 초점까지랑 준선까지 거리가 똑같다는 얘기야. 이게 다예요. 아무것도 더 설명할 거 없어요. 접선도 아직 나오지도 않고요. 알겠죠? 예, 그래서 요만큼이 답니다. 이거 가지고 문제 풀면 다 풀 수 있어. 해봐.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해오면 다음 시간에 질문 받는 수준으로 해서 다시 예, 진도를 나갈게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부터가 진짜 조금 어려워요. 내가 그래서 하루라도 좀 더 빨리 끝냈으면 했는데 결국 못했는데 지금부터 어려워. 이제 이 이 차 곡선 처음 풀어봐. 그렇게 쉽지 않아. 그 다음에 이제 미적분 나오잖아. 그치? 미적분 나오면 또 어려워. 그치? 계산도 많고. 삼각함수 계산부터 시작해서 어려워. 그러면 이제부터 어려운 것만 남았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제부터 문제수를 조금씩 줄이더라도, 알겠죠? 문제수는 좀 줄을 거야. 근데 시간 더 걸릴 수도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 니네 힘으로 풀어봐야 돼. 내가 도와주거나 답지가 도와줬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풀어봐야 돼. 근데 풀 때 뭐야? 아, 내가 이거 계산서도 정확하게 외웠나를 확인하는 게 아니야. 그거는 전혀 쓸모가 없어. 아무데도. 그냥 네가 네 힘으로 다시 이게 사고가 되는지를 계속 체크를 해야 돼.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정말로 지금부터 생각을 많이 하면서 풀어야 돼요. 알겠죠? 공식 외우는 거 이제 끝났어요. 알겠지?
알겠죠? 무슨 얘긴지? 그래야 진짜로 예, 사 점짜리들을 맞추기 시작을 해. 알겠지? 삼 점짜리까지는 그냥 계산으로 풀면 되고 그거는 시험 전마다 계속 체크할 거야. 그거 말고 지금부터는 이제 생각하는 힘을 키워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부터가 조금씩 어려워요. 열심히 해야 되지. 알겠지? 어, 한 두어 달 고생하면 끝나. 음, 그다음부터 계속 반복 연습만 하면 돼. 알겠지? 모의고사 막 그런 거 풀면서. 그 전까지는 좀 고생을 해야 돼. 기출문제 한 두어 번 볼 때까지는. 알겠죠? 됐죠? 예, 그래서 숙제를 잘해봅시다. 이게